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이피오, 즉 기업 공개 계획을 한번 파헤쳐볼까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한 회사의 상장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 뒤에 숨어 있는 현대차 그룹의 정말 거대한 미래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CES 무대였죠. 우리 눈에 아주 익숙한 로봇 하나가 등장했는데 바로 그 순간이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일조 이천억 원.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일 년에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을 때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분석가들이 내다보는 최고 가치입니다. 무려 백이십팔조 원. 아니, 어떻게 백 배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이 뒤에 숨겨진 엄청난 변화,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대체 뭐가 그렇게 달라졌을까요? 씨이에스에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요, 완전히 새로운 전기차 같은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한 겁니다. 근데 이 로봇은 더 이상 유튜브 조회수 올리려고 춤추는 그런 로봇이 아니었어요. 진짜로 현대차 공장 조립 라인에 들어가서 일하도록 설계된 진짜 일꾼이었던 거죠.
바로 이겁니다. 그냥 신기한 연구 프로젝트가 아니라 돈을 버는 상업 제품으로의 대전환. 이게 시장의 상상력에 불을 확 지핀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초대박 아이피오의 서막을 연 겁니다. 하지만 이 아이피오 단순히 돈 좀 벌어보자는 게 아니에요. 이건 마치 세 조각으로 된 아주 거대한 퍼즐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 첫 번째 퍼즐 조각은요. 회사가 처한 냉혹한 현실, 바로 돈 문제입니다.
한쪽을 보면 증권사들은 뭐 어마어마한 미래 가치를 예측하면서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죠.
하지만 다른 한쪽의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쌓인 적자만 해도 무려 일조 삼천팔백억 원이 넘어요. 이 회사를 살리려고 현대차가 지금까지 쏟아부은 돈만 삼조 원이 넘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미국의 거대한 생산 공장까지 짓겠다고 하니 외부 자금 수혈이 정말 시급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이번 아이피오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과 성장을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퍼즐 조각인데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 아이피오가 그냥 회사 살리는 문제를 넘어서요. 한 사람의 이야기, 바로 정의선 회장의 현대차 그룹 전체 승계 문제와 아주 깊숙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현대차 그룹 지배구조가 좀 복잡하잖아요. 쉽게 말해서 정의선 회장이 진짜 내 회사다 하려면 그룹의 핵심인 현대모비스 지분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정 회장 개인 지분은 고작 영 점 삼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정 회장이 승부수를 던집니다. 자기 개인 돈 이천사백억 원을 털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베팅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이번 아이피오로 수조 원짜리 대박이 될 가능성이 열린 겁니다.
바로 이 돈으로 막대한 상속세도 내고 그렇게 원하던 현대모비스 지분도 사면서 완벽하게 그룹을 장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퍼즐입니다. 왜 하필 한국도 아니고 미국 나스닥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전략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치입니다. 한국 시장은 당장 돈을 얼마나 버냐, 이걸 중요하게 보거든요. 근데 나스닥은 미래에 얼마나 클 거냐, 이 잠재력을 보고 투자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적자인 보스턴 다이내믹스 입장에서는 나스닥에서 훨씬 더 높은 몸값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인재 전쟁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테슬라, 구글 같은 빅테크들이 로봇 천재들을 싹쓸이하고 있거든요. 이들이랑 경쟁해서 최고의 인재를 데려오려면 뭘 줘야 하겠어요? 바로 나스닥 상장사의 주식, 즉 스톡 옵션이라는 가장 확실한 잔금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나스닥에 상장하면 아, 이 회사는 미국 기술 기업이구나 하는 인식을 확실하게 심어줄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 정부 사업을 따내거나 Buy American 같은 정책의 파도를 넘어가는데 아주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흩어져 있던 세 개의 퍼즐 조각을 다 맞춰 보니까 어떠세요? 이제 훨씬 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죠.
이번 아이피오는 그냥 돈 버는 이벤트 그 이상입니다. 이건 현대차에게 그야말로 역사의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는 순간이에요. 이 한 수가 얼마나 많은 문제들을 동시에 풀어내는 기가 막힌 전략인지 알 수 있죠.
보세요. 당장 돈이 줄줄 새던 재무 문제를 해결하죠. 또 정의선 회장의 승계 구도를 완벽하게 마무리 짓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차 만드는 회사였던 현대차를 다가올 에이아이와 로봇 시대의 게임 체인저로 화려하게 변신시키는 겁니다.
과연 자동차 회사가 로봇 시대의 리더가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마 이번 아이피오의 성공이 보여주게 될 겁니다. 세계적인 거대 기업이 어떻게 미래를 향해 도약하는지 그 역사적인 전환의 신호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